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마이애미와 애리조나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마이애미 말린스는 로더리 무뇨즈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섭니다. 17일 메츠 원정에서 3.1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무뇨즈는 투구의 기복이 상당히 심한 문제를 노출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최근 홈경기 투구가 매우 좋지 않다는 점은 무뇨즈 최대의 약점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즈 공략에 실패하면서 단 한 점에 그친 마이애미의 타선은 홈 경기 타격의 기복이 심한 편입니다. 특히 좌완 공략 실패는 이번 경기에 충분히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나마 불펜의 3이닝 삭제가 위안은 될 듯합니다. 투수진의 호투로 연승에 성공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조던 몽고메리가 시즌 9승에 도전합니다. 15일 콜로라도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몽고메리는 서서히 홈에서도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시즌 원정 투구가 매우 좋은 투수라는 점은 기대치를 높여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카브레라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3점을 올린 애리조나의 타선은 일단 장거리포가 살아났다는 점에 위안을 받아야 할 듯합니다. 그러나 사안타는 반성해야 할 것입니다. 3.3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저스틴 마르티네즈가 경험이 더 쌓이면 위력적으로 바뀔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마이애미의 타선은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즈 공략 실패가 너무나 컸습니다. 문제는 이번 경기 역시 몽고메리 공략이 쉽지 않다는 점일 듯합니다. 물론 무뇨즈의 투구는 기대를 걸어볼 여지가 있지만 아무래도 홈이라는 게 아쉽기도 하고 최근 애리조나는 불펜 안정감이 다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애리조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워싱턴과 콜로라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패배로 이어진 워싱턴 내셔널스는 미첼 파커가 시즌 7승 도전에 나섭니다. 16일 필라델피아 원정에서 3이닝 10안타 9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파커는 홈과 원정의 차이가 극명한 모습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앞선 콜로라도 원정에선 6이닝 4실점으로 부진했지만 홈에선 그 이상의 호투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감보 공략에 실패하면서 CJ 에이브럼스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워싱턴의 타선은 홈 경기 시작부터 타격이 가라앉은 게 문제일 듯합니다. 9회 말 1-4-1-3루 찬스를 날려버린 것 포함 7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너무나 컸습니다. 3.1이닝을 4안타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추가 실점을 하지 않은 게 다행일 것입니다. 투수진의 호투로 연승에 성공한 콜로라도 로키스는 태너 고든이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15일 애리조나 원정에서 0.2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고든은 앞선 두 경기의 호조를 단숨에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한번 흔들린 밸런스는 쉽게 찾기 힘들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허즈를 공략하면서 3점을 올린 콜로라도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타격이 좋다는 말은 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산 아래에선 계속 장타력이 문제가 되는 중입니다. 2이닝을 아슬아슬하게 막아낸 불펜은 그나마 제 몫을 해내고 있습니다. 전날 경기는 감버의 쾌투가 콜로라도의 승리를 부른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고든에게 호투를 기대하는 건 어려울 듯합니다. 전날 콜로라도의 타선이 보여준 타격을 고려한다면 파커 공략은 의외로 쉽지 않을 것이고 결국 선발 투수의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워싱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뉴욕 양키스와 클리블랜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역전패로 이어진 뉴욕 양키스는 네스터 코르테스가 시즌 7승 도전에 나섭니다. 14일 화이트삭스 원정에서 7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코르테스는 최근 한 달여의 부진을 멋지게 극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호투를 하고 홈으로 돌아왔다는 건 이번 경기의 기대치를 높여줄 수 있는 부분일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보이드와 바로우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5점을 올린 양키스의 타선은 득점권의 부진이 그대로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16타수 1안타의 득점권 성적으론 이길 수 없습니다. 잘 버티다가 12회 초에 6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마이클 톤킨을 언제까지 쓸 건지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연장 접전 끝에 연패 탈출에 성공한 클리블랜드 가디언즈는 조이 칸틸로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10일 미네소타 원정에서 5.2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칸틸로는 조금씩 메이저리그에 적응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중입니다. 그러나 타구 속도가 너무 높아서 원정에서 기대를 걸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힐과 메이자를 공략하면서 브라이언 로치오의 솔로 홈런 포함 9점을 올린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12회 초에만 무려 6점을 몰아치는 저력을 과시해 보였습니다. 이 점이 이번 경기에 영향을 미칠 듯합니다. 6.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상대적 우위에 있습니다. 클리블랜드는 싱커 위주의 좌완 투수에게 매우 강한 반면 포심을 던지는 타입의 좌완 투수에겐 약한 편입니다. 이 점에 코르테스에겐 강점이 될 수 있을 듯합니다. 전날 보이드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칸틸로가 버티긴 쉽지 않은 편입니다. 전날 양키스가 힐 강판 이후 11회까지 무실점으로 버텼음을 생각한다면 선발의 차이가 클 듯합니다. 뉴욕 양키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토론토와 신시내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 폭발로 반격에 성공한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야리엘 로드리게즈가 시즌 2승에 도전합니다. 17일 컵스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로드리게즈는 3개의 홈런을 허용하면서 낮 경기와 궁합이 좋지 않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반면 홈 야간 경기에서의 로드리게즈라면 5에서 6이닝은 충분히 호투를 기대할 수 있을 정도죠. 전날 경기에서 카슨 스파이어스를 공략하면서 홈런 5발 포함 10점을 올린 토론토의 타선은 수준 이하의 투수는 공략할 수 있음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다만 폭발력이 이어지는 타입이 아니라는 게 변수입니다.
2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여전히 아쉽습니다. 선발의 난조가 대패로 이어진 신시내티 레즈는 닉 마르티네즈가 시즌 7승 도전에 나섭니다. 17일 캔자스시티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마르티네즈는 원정에서 강하고 홈에서 아쉬운 투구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최근 두 번의 원정에서 12이닝 무실점으로 좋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기대를 걸어볼 여지가 많은 편이죠. 전날 경기에서 베리오스와 팝 상대로 3점을 올리는데 그친 신시내티의 타선은 1차전의 호조가 거짓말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야말로 도로 신시내티가 되었다는 표현이 어울릴 듯합니다. 3.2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그래도 상대적 우위는 가지고 있습니다. 신시내티의 기세는 한 경기에서 막을 내렸습니다. 베리오스에게 막힌 타선은 로드리게즈 공략이 쉽지 않을 듯합니다. 물론 마르티네즈가 최근 원정에서 위력적인 투구를 해내고 있긴 하지만 토론토의 타선은 변화구를 많이 던지는 우완 투수에게 강점을 보이고 있고 이 점이 그대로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토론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애틀랜타와 필라델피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수진의 호투로 3연승에 성공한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는 맥스 프리드가 시즌 8승 도전에 나섭니다. 16일 샌프란시스코 원정에서 5.1이닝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프리드는 8월 들어서 2패 7.90의 부진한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7월 6일 필라델피아와 홈 경기에서 6이닝 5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점 역시 이번 경기의 불안 요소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윌러와 알바라도를 공략하면서 마르셀 오주나의 결승 솔로 홈런 포함 3점을 올린 애틀랜타의 타선은 여전히 타격이 좋다고 하기 어려운 편입니다. 장타에 의존하는 스타일은 여전한 편이죠. 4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승리조의 위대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에런 놀라가 시즌 12승에 도전합니다. 17일 워싱턴과 홈 경기에서 6.2이닝 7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놀라는 앞선 두 번의 원정 부진을 극복해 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7월 6일 프리드와 맞대결에서 6이닝 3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일단 지금의 놀라라면 QS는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레이날도 로페즈 상대로 단 한 점을 올리는데 그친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이 원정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게 큰 문제일 것입니다. 특히 강속구 공략이 안 되고 있는 중입니다. 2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알바라도의 사볼렌 밀어내기가 치명적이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윌러는 제 몫을 해냈지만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허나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좌완 공략도가 매우 좋은 팀이고 현재의 프리드는 투구가 좋지 않은 편입니다. 놀라의 투구가 관건인데 애틀랜타의 타선은 포심 커브 조합의 우완 투수에게 매우 악한 편이고 놀라는 그 조합의 대표적인 투수입니다. 불펜 변수가 있지만 애틀랜타도 승리조는 믿지 못할 듯합니다. 필라델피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